참 예수님, 오늘은 1월 28일 성 토마스 아퀴나스 사제학자 기념일입니다. 독서와 복음은 연중 제3주간 토요일의 말씀입니다. 13세기에 이탈리아 나폴리 근처 아퀴노 지방에서 토마스를 세례명으로 바꿔 태어나서 활약한 그는 서방 가톨릭 교회에서 아우구스티노에 버금가는 위대한 신학자입니다. 교회 역사 2000년 동안 출현한 수많은 인물들과 인재들이 수도 없이 많지만 특히 지적인 분야에서 첫 번째 천년에는 아우구스티노가, 두 번째 천년에는 토마스 아퀴나스가 손꼽힙니다. 아우구스티노가 쓴 대표적인 저술로서는 고백록과 함께 신국론을 들 수 있는데, 이로써 그는 고대교회 시절 치열한 이단 논쟁을 거쳐 확립된 그리스도교 교리를 정립하고 정리함으로써 새로이 세워져야 할 하느님의 문명에 대해 사색을 펼쳤고, 그 결과 그 이후 1000년 동안이나 유럽 그리스도교의 지성적 맥을 형성하였습니다. 그 1000년 후에 이어서 토마스 아퀴나스가 쓴 신학대전은 불행했던 십자가 전쟁으로 유입된 앞선 이슬람 문명에 전해진 보물창고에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저작들을 이용하여 근세와 현대를 준비하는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을 역시 집대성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때 활용한 방법론이 제2차 바티칸 공회를 준비하던 교부들에게 큰 도움을 주었는데, 이를 신토마스주의, 즉 네오토미즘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요점은 귀납법적으로 사태에 접근하는 방식입니다. 귀납법은 먼저 전제를 만들어 이끌어내는 연역법과는 반대로 현실에서 문제를 찾아내고 질문과 응답으로 대화를 이어감으로써 진리에 이르는 방식입니다.
역대 교황들께서는 이 귀납법적 방식에다가는 가름의 수도자들이 발견해낸 영성으로 현대 사회를 해석할 수 있는 문제의식으로 삼았습니다. 그 요체가 시대의 징표에 대해 묻고 식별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시대 상황을 통해 추론해 나가는 방식으로 공회 문헌이 작성되었습니다. 그래서 현대 무신론 풍조를 반영하던 제반 학문들, 즉 과학은 물론 사회학까지도 모두 공회 교부들에 의해 고스란히 현대 가톨릭 신학의 연구 대상 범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18, 19세기 동안에 자연과학이 발달하고 역사학이 번성했으며 시민혁명의 기운이 온 유럽에 퍼지는 등 온통 무신론적인 세속화 사조가 만연하면서 교회 안에도 신앙의 사사화 현상이 퍼져감으로써 신앙의 열기가 가라앉고 세계로부터 교회의 고립이 심화되어 가던 무렵에 공회를 통해서 활기를 불어넣어준 흐름이 바로 토마스 사상의 귀납법적인 문제 제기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제자들이 탄 배가 풍랑을 맞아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물이 가득 찰 지경으로 위험하게 된 상황이 바로 공회가 열리기 전 유럽 교회의 처지였습니다. 결국 제자들이 탄 배는 예수님께서 깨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호수더러 조용히 하라고 명하시자 바람이 멎고 고요해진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귀납법적인 문제제기 방식과 관찰, 판단, 실천의 방식으로 새로이 바라보게 됨으로써 공회가 교회 신자들과 인류에게 제시한 메시지는 교회에 대한 새로운 희망을 불러일으켰고 복음화에 대한 각성까지도 불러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제2차 바티칸 공회에서는 전례와 계시, 교회와 사목에 관한 헌장을 비롯해서 사회 미디어라든지 동방교회, 교파 간의 일치, 주교의 직무, 수도생활, 사제의 직무 및 사제 양성, 평신도 사도직, 그리고 선교 등 9개의 주제를 한 교령에다가 그리스도인 교육 문제, 비그리스도교의 문제, 종교 자유 문제에 관한 선언까지 방대한 메시지를 인류 사회 앞에 내놓았습니다. 이미 반세기 전에 반포된 공회가 던진 메시지는 깊은 울림을 아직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반세기 아니 한 세기는 더 지나야 공회의 메시지가 현대 인류에게 제대로 인식될지, 적어도 한국교회 성원들에게 제대로 전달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메시지가 깊고 크고 넓습니다. 천주교 200주년을 맞이하여 열렸던 사목회의에서 공회의 한국판 메시지를 집대성해 놓은 사목의안 역시 발간 40년이 다 되어가지만 한국교회 현실에는 아직도 여전히 유효한 현재 진행형의 메시지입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아직 뚜껑도 열리지 않았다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하겠습니다. 공회와 사목회의의 메시지는 결국 히브리서의 저자가 강조하고자 한 믿음을 현대화시키고 한국화시키려던 노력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보증이며 보이지 않는 실체들의 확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 초대교회 선각자들은 이 믿음의 진리가 한 결의를 뒤덮고 있던 어둠을 밝혀주기를 원했기 때문에 목숨 바쳐서 드려왔던 것이고, 그들로부터 믿음을 전해받은 일반 신자들 역시 조정과 유림에서 그토록 집요하고 조직적으로 박해를 가했음에도 불구하고 교우촌을 방방곡곡에 세우고 목숨을 던져 치명하면서까지 이 진리를 증거했던 것이었습니다. 교우 여러분, 아우구스티노가 로마의 멸망이라는 고대 위기 속에서 서구 그리스도교 문명을 논한 저서를 펼쳐서 서구 문명을 구했듯이, 그리고 토마스 아퀴나스가 십자군 전쟁의 패배와 교황청의 권위 추락이라는 중세의 위기 속에서 근대화된 가톨릭 교회를 구하기 위한 저서를 펼쳤듯이, 민족 복음화와 신앙 토착화 그리고 아시아 복음화라는 만만치 않은 과제와 과업을 앞두고 있는 우리 또한 공의회와 사목의안에 담긴 메시지들을 수용하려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교회와 결의와 그리고 시대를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